짐승이라니 이 짐승이 무슨 짐승이냐? 너무 사슴 너무 아니로구나. 그럼 어디 한번 물어나 보자. 네가 기린이냐? <laughs> 아니야. 그럼 저 들에서 내려온 소냐? 그것도 아니야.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 네 사람이냐? 그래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자. 옳다. 이제 알겠다. 네가 문수보살을 태워가지고 다 온갖 조화를 다 부린다는 그 사자로구나. 왜? 사자야, 어찌하여 성태인가 하였느냐? 유명한 국악소리 성령에서 관계듣고 놀려고 왔느냐? 아니야. 그러면 저 성평에서 돌을 닦는 노승님을 깨어 파괴시킨 줄 알고 우리를 거사려 왔느냐? 어이, 그럼 우리 목중들을 다 잡아먹으려느냐? 시, 시, 사자야, 내가 하는 말을 자세히 들어보아라. 우리가 무슨 죄가 있겠느냐? 저 치바지가 시켜서 알지 못하고 하니 이제부터는 진심한 마음으로 회개하여 훌륭한 중이를 견자. 우리를 용서해 주겠느냐? <laughs> 그럼 우리 헤어지는 마당에 춤이나 한번 추도록 하는 것이 어떠하냐? 좋아. 그럼 타령을 하고 추는데 날경동 천리왕자.
아, 추웠다 사자야. 지금까지는 타령으로 쳤으니 이제부터는 건 건드러지게 북돌이로 한번 놀아보는 것이 어떠하냐. 좋아, 그럼 북돌이로 한번 놀아보는 게. 당당 당당쿠.